마누라한테 욕먹을 것 같아. 이렇게 하면 가려지나 이거. 어디 보자. 헐. 아, 그냥 이러는 거보다 이거 뒤집어 쓰고 방송하는 게 낫겠네. 씨발 설치할 필요가 없네. 그냥 설치할 필요가 없어. 그냥 이거 쓰고, 그냥 방송하면 되겠네요. 이거 뒤집어 쓰고. 이거를 어떻게 설치할지만 구상할 게 아니고 와이프 설득시킬 것도 지금 구상해야 돼요. 예, 춘삼님 배경 마음에 드십니까? 춘삼님. 아우 씨, 힘들어. 어우. 아, 저 레벨 521 됐습니다. 521. 좆됐다 씨발. 좆됐다 씨발. 아유.
뭐야?
뭐요?